안녕하세요. 연세 자연미성형외과 이은정 원장입니다. 윗눈꺼풀이 처지면 요새는 눈썹 아래로 많이 하죠. 우리가 눈썹 아래 거상 수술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눈의 측두부까지, 눈꼬리 부위까지가 동시에 교정이 잘 되어야지만 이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눈썹 아래 거상술과 측두부 리프팅을 병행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꾸 윗눈꺼풀이 처집니다. 특히 측면 쪽이 더 처집니다. 그래서 눈꼬리가 짓무른다고 하고 또 시야를 가린다고 그러고 또 미간에 주름도 많이 생기죠. 특히 측면이 더 처지는 이유는 이마 근육이 가운데는 있지만 측면 쪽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측면이 더 처집니다. 그래서 윗눈꺼풀에 처진 것만 교정해도 우측에 보이는 그림처럼, 사진처럼 시야가 확 트인다. 그리고 눈꼬리가 자꾸 이렇게 살이 맞닿아서 생기는 짓무름 현상이 없어서 너무 사는 것이 삶의 질이 좋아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윗눈꺼풀 처짐을 교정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죠. 눈썹 위로 하는 눈썹 위 거상술, 그리고 보통 쌍꺼풀 라인 기준으로 하는 통상적인 상안검 성형수술, 그리고 눈썹 아래로 하는 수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죠. 근데 요즘에는 자꾸 윗눈꺼풀에 보면 좌측 위에 그림을 보시면 피부가 속눈썹에 가까울수록 얇고 이 겉눈썹 위로 올라갈수록 두껍죠. 그래서 요즘은 가급적이면 얇은 피부를 보존하고 처진 것을 두꺼운 피부에서 절제 교정하는 눈썹 아래 거상술이 많이 시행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laughs> 예전 방법으로 시행하게 되면 얇은 피부가 처졌다는 이유로 이렇게 절제돼 나가고, 두꺼운 피부가 만드는 쌍꺼풀은 왼쪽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좀 어색하고 두껍고 자연스럽지 못하죠. 이 눈썹 아래 거상수술을 하면서 동시에 측두부 리프팅을 해서 측면의 처진 부위까지 교정하고 눈꼬리 부위에 우리 까마귀 발톱이라고 하죠. 그 부위도 펴지고, 그리고 동시에 미간주름 영구 제거 수술까지 동시에 시행하는 이 수술 방법은 제가 2013년도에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 Craniofacial Journal이라는 곳에 제가 발표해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을 해온 지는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거의 10년 훨씬 이전이 되어 있죠. 결과는 예측 가능합니다. 이상 팩트유지의 연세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이었고, 저는 서울 신촌에서 연세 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성형외과 전문의고 연세의대 외래교수며 의학 박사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